안녕하세요. AllDay A입니다. 제가 이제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키우게 됐는데요. 한 4월 22일쯤에 생기게 됐는데 벌써 이제 번데기 방을 만들려고 합니다. 일단 수컷인지 암컷인지는 배를 봐야 되는데, 그렇다고 빛을 비추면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고 또 이렇게 또 가려줘야 되기 때문에 암컷인지 수컷인지는 번데기가 되고 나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번데기가 되려고 좀 꿈틀거리는 것 같습니다. 좀 힘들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, 하지만 이런 과정이 뭐 성충이 되는 과정이겠죠. 일단은 이거는 삼령 애벌레 이거 맞고요. 당연히 번데기가 되려면 삼령 애벌레가 돼야 하니까. 일단은 이게 4월 22일이니까 대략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각 저녁 12시 정도 됐고요. 이제 한 32일 정도 됐네요. 이제 번데기가 됐을 때 그때 한번 다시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성충이 됐을 때는 그때는 직접 마트에 가서 물품 사고 그런 것도 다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AllDay A였습니다.